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종목의 움직임은 상당히 활발했고요. 시장이 빠졌다가 오후장에 다시 회복을 하면서 종목들이 다시 활기를 찾는 모습이었지만 역시나, 어, 계속, 어, 브이아이를 만든 다음에 급락하는 현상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경우에는 뭐 보통 오 퍼센트, 칠 퍼센트 하락하는 경우가 있어서, 어, 요즘 제 모토는 그거예요. 올라가다 멈추면, 예, 매도하거나 반매도를 한다. 어, 요즘 너무 무서워요. 종목의 움직임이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으면 당합니다. 여러분들도 빠르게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섯 종목 정도 되고요. 지금 대웅까지 합치면 뭐 일곱 종목인데 나머지 올라간 종목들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디폭스부터 보죠. 자, 메디콕스. 자, 메디콕스는 뭐, 예, 움직임이 나올 때 계속 움직임이 나오다가 지금 거의 뭐 죽은 종목이죠. 거의 죽었다가 오늘 첫 상승이 나왔는데 뉴스가 떴습니다. 자회사 메디코큐어메드, 메디스 큐어메드군요. 메콕스 큐어메드, 메콕스 큐어메드가 골관절염 소염진통제 보자닉스 식품의약품 안전청 일상, 이상 임상시험 계획 승인 소식의 상한가인데, 어, 뉴스에 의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아침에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그냥 꾸준하게 메디콕스, 예, 상승을 한 종목이었고요. 뭐 특별한 움직임 없이 그냥 계속 상승해서, 예, 아침에 일찌감치 상한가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거 메디콕스랑 메디톡스랑 있죠. 메디톡스가 오늘 보톡스 관련한 이슈가 나와가지고, 예, 상한가 가는 거는 봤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이렇게 죽어버렸습니다. 오늘 그 대웅에서, 대웅에서, 대웅이랑 그 미국에서 이제, 어, 예, 법원에서 결정을 해서 패소를 했거든요. 예, 승소를 했어요. 그래서 살짝 올랐다가 완전히 죽어버렸습니다. 거기에 반대로 대웅과 대웅제약은 폭등을 해버렸습니다. 참 주식이라는 게 아이러니하고 알 수 없는 게 주식인 것 같아요. 어쨌든 메디콕스, 메디콕스가 오늘 지금 상한가를 갖고요. 일찌감치 상한가를 갖고, 어, 골관절염 소염진통제 메콕스, 메콕스 큐어메드죠. 예, 보자닉스 관련한 이슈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자닉스라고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보자닉스라고 써놓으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에프앤리퍼블릭. 에프앤리퍼블릭은 어제 예, 어제 화장품 관련한 이슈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시간외로 해서 관계사 제이준 코스메틱에서, 제이준 코스메틱 말고요. 예, 몇 명, 몇 회사에서 총 백육십억 정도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던 뉴스에 그냥 점상으로 가버렸습니다. 야, 저는 이렇게까지 갈 줄은 몰랐어요. 예, 그냥 바로 점상으로 붙어가지고 지금 점상인데도 거래량이 좀 터져서 뭐 일 박 이 일짜리, 예, 내일까지는, 내일에는 풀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에프앤리퍼블릭 뭐 하신 분들 계시진 않겠죠. 예, 있으시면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서 대웅제약. 자, 대웅제약. 대웅제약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대웅제약이, 어, 아까도 장중에도 저도 매매를 했고요. 저희 방에서도 대웅제약과 대웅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대웅제약이 훨씬 더 강한 움직임이었습니다. 갭으로 떠서 움직임이 나왔는데 오늘 시작은 생각보다 안 좋았어요. 그쵸? 대웅과 대웅제약이 미국 아이씨티 보톡스 소송 최종 판결에서 패소를 했거든요. 예, 메디톡스가 승소를 하고 패소를 했는데 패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빠지더라고요. 결국엔 대웅제약은 지금 코로나십구 치료제 대규모 임상 이 상, 삼 상을 갖다가 승인을 한다는 얘기 때문에 대웅제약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대웅제약도 마찬가지예요. 대웅제약도 마찬가지고 대웅도 마찬가지고 대웅제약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이 나왔고요. 장 후반까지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장 끝까지 지금 올라왔고요. 여러분들이 웬만해서는 대장주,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대장주가 상가면 이등주는 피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얘를 갖다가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얘네 둘은 좀 다르게 움직인 것 같아요. 그죠? 대웅제약과 대웅. 자, 대웅제약과 대웅을 보면 움직임은 똑같이 나왔습니다. 지금 살짝 움직임이 나왔다가 고점 찍는 거 똑같죠? 고점 찍는 거 똑같고 꺾어지는 거 똑같고 여기서 수급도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오후장에 들어와서 올라오는 것도 똑같고요. 그죠? 올라오는 거 똑같고 고점 똑같고, 여기서 반등 나오는 포인트, 여기서 계속 쉬다가 여기서 반등 나오는 포인트도 똑같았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거의 쌍둥이죠. 그리고 상한가를 가고 하나는 상한가 바로 밑에까지 갔으니까 이 정도면 거의 컴플리트. 예, 똑같습니다. 똑같이 둘이 쌍둥이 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종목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대웅과 대웅제약은 진짜 제가 맨날 대웅 외치고 대웅제약 외쳤는데 요즘 장난 아니게 올라옵니다. 예, 두 종목 잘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다음에도 또 한 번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어, 승인 이상 삼상 승인이 나왔으니까 결과가 또 나오겠죠. 결과가 나올 때 또 한 번 움직임이 나올 거고, 대웅과 대웅제약은 쌍둥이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먹을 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디아이씨.
자, 디아이씨는 여기서 지금 하나 상한가를 갔다가 밀렸고요. 어제 하루 쉬었고요. 갔는데 얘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요걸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요 차트를 한번 잘 보세요. 자, 얘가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한 다음에 그 다음날 주가가 음봉인지 양봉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얘의 종가가 혹은 저가가 이 전일 종가, 시, 종가죠. 종가를 갖다 깨나 안 깨나 보세요. 이걸 안 깬다는 얘기는 이 종목이 만약에 오늘도 만약에 안 깨고 여기서 십자 모양을 만들어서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이 종목은 앞으로 예, 한번 크게 간다는 뜻이에요. 이런 차트도 마찬가지, 디아이씨도 마찬가지죠. 전기차 테마 관련한 걸로 해서 테슬라의 감속기어, 샤프트 관련한 납품 소식이 나오면서 올라왔는데 테슬라 관련한 뉴스죠. 디아이씨 같은 경우도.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를 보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뭐 상한가나 아니면 뭐 이십 퍼센트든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왔는데 그 다음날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뭐 음봉도 나오고 음봉도 나오는데 음봉도 거래량 좀 줄어서 음봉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십자가 만들고 뭐 이렇게 되는데 가만히 라인을 이렇게 딱 종가의 라인을 이렇게 딱 그려보면 이 라인을 안 깨고 종가에 따박따박 올려놔요. 그죠? 이렇게 예를 들면 꼬리도 달고 이렇게 올려놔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여기서 한 번 더 가겠다는 뜻이에요. 요런 차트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한가나 급등을 한 다음에 어? 안 빠지네? 그냥 횡보하네? 그런 종목은 지켜보다가 수급 들어오면 백, 들어가면 거의 백 퍼센트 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런 것도 아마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보면 매매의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래서 디아이씨는 테슬라 관련한 이슈, 예, 테슬라 관련한 기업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 이것도 역시나 장중에 수급이 계속 들어왔어요. 그쵸? 수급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왔는데 역시나 저점을 안 깨고 계속 올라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저점을 안 깨죠. 여기서 살짝 깨졌네요. 그쵸? 여기서 살짝 깨졌지만 벌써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거기 때문에 잘 대응을 하시고요. 장 후반에 열두 시쯤에 예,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웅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웅제약이랑 같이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대웅은 막판에, 막판에 상한가를 갔는데 대웅 같은 경우도 지금 이만 한 오천, 육천 원부터 시작을 해서 육만 원까지 지금 음, 거의 한 달 동안에 배가 올랐거든요. 더블 백 퍼센트가 수익이 났어요. 근데, 어, 쉽지는 않죠. 중간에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가 올라왔는데 얘 같은 경우도 보통 보면 요렇게 빠지는 것들은, 요렇게 빠지는 것들은 지켜보셔야 되죠. 빠지면서 거래량이 점점점 주는 것들은 또 지켜보셔야 됩니다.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차트예요. 여기. 여기 부분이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차트입니다. 종가가 안 깨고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일 동안에 요 가격을 안 깼죠. 그 다음에 급등을 하죠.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녹스. 이녹스는 음극재 배터리 소재 원소재 제조업체인 자회사 티알에스 글로벌 이 차 전지 시장에 진입한다는 얘기인데, 어, 자회사가 티알에스라는 자회사가 지금, 어, 글로벌 이 차 전지 시장에 진입을 한다는 얘기인데, 지금 이녹스 같은 경우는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네요. 그쵸? 어제도 움직임이 괜찮았고 오늘도 세게 움직임이 나왔는데, 지금 어제도 십 퍼센트 올라왔고요. 오늘도 움직임이 나왔는데, 오늘 이녹스 같은 경우는 참 세게 올라왔어요. 그쵸? 예, 눌림 없이. 눌림은 여기서 살짝 눌러주긴 했는데 뭐 이 정도야. 그죠? 예. 근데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을 때 보면 만 삼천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까지 한, 한 오 퍼센트? 아니다. 한 육, 칠 퍼센트 뺐다가 다시 올렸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안 빠진다는 이유는 보면은 수급이 있죠. 거래량이 양봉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아, 이건 한 번은 더 기회를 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큰 거래량이 안 터졌기 때문에 또 올라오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녹스가 올라오면서 이녹스 첨단 소재도 제가 같이 봤는데, 이녹스 첨단 소재는 살짝 움직임이 나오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 올라오다가 오후장에는 겁나 빠졌습니다. 요게 이제 정상이죠. 요게 정상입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수급이 들어와서 사만 칠천 원부터 사만 팔천 원까지 한 움직임이 나왔으니까 요것도 나쁘진 않았죠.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아무래도 대장주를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오후장에 많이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삼화페인트. 삼화페인트는 오늘 뭐 지금 이십구 점 육 퍼센트, 뭐 이건 거의 상이나 다름없죠. 그래서 상이죠. 그죠? 어제 이슈에 따라서 다시 오늘도 올라왔는데, 어제 그 반도체 핵심 에폭시 국산화 성공했고 그 기술을 갖다가 이전을 한 것 때문에 삼화페인트로 날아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움직임 보면 뭐 내일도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그쵸? 삼화페인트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살짝 밀렸죠. 살짝 밀렸다 바로 상한가 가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겁나 빨리 들어갔죠. 이런 것들 잡고 싶으시면은 한 시가에서 한 삼 퍼센트 밑에다 대놓으시면 돼요. 손절 삼 퍼센트 잡고. 그죠? 그러면 잡으실 수 있습니다. 내일도 아마 요런 움직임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삼화페인트 잘 지켜보시고요. 명신산업.
자, 명신산업 오늘 상 가는 줄 알았는데 상에서 밀렸습니다. 명신산업 어, 그다음 상행이었죠. 원래는 상이었어요. 명신산업 전기차 배터리 관련한 종목이고요. 전기차 부품 관련한 종목이고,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이 움직임 나오는 게 엠에스오토텍인데 다음부터는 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엠에스오토텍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도 한 십 퍼센트 뿐이 가, 못 가고 그냥 밀렸고요. 차라리 메인주 명신산업을 보는 게 훨씬 더 날 뻔했습니다. 자, 중간에 보세요. 확 떨어뜨려 버리죠. 상한가에서 지금 여기까지 빼버렸거든요. 지금 상한가가 어, 삼만 천오백오십 원, 여기는 삼만 원, 그러면 천오백오십 원, 오 퍼센트 정도 순간적으로 뺐다가 다시 올리는 이러한 모습이었는데, 아, 왜 갑자기 물량 던지는 건 뭐 익절 잡고 보셔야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신규주 중에서는 지금 최근에 움직임이 다 좋아요. 그죠? 신규주 중에서 움직임이 다 좋은데, 인바이오도 계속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인바이오도 지금 보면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요거 보시고, 미코바이오메드는 내일 한번 보세요. 미코바이오메드는 내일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하나기술도 이 회사도 이제 조만간 한번 이슈 받으면 싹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스엠. 자, 네스엠은 게임 관련한 종목이죠. 게임 관련한 종목이고요. 어, 특별한 뉴스가 없고 전환사채 발행을 했다는 건데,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이렇게 올라오기에는 쉽지가 않고요. 뭔가 지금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참 종목이 호가가 얇아가지고 이, 이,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습니다. 이건 무슨 올라가면 터트리고 올라가면 터트리고 올라가면 터트리고 계속 빠지는데 한 삼 퍼센트씩 계속 밀리죠. 이런 종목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짜증내서 안 합니다. 왜냐면 수급이 이런 거는 들어가면 손절하고 들어가면 손절하고 들어가면 손절하고 그래요. 그래서 짜증나서 안 하지만 어쨌든 네스엠 예, 기억을 하세요. 게임주고요. 그 다음에 전환사채 발행을 한다는 겁니다. 아이엠. 자, 아이엠은 어제 삼성발 뉴스로 해가지고 움직임이 나온 종목들이 있었죠. 그죠? 거기에 아이엠도 껴 있었습니다. 예, 모듈 관련한 종목이었고요. 그 광학 모듈 관련한 종목이죠. 그죠? 이미지 센서, 이미지 센서, 어, 광학 모듈 관련한 종목을 해서 다른 종목은 다 갭으로 떴다가 빠졌는데 아이엠은 그냥 아침에 바로 상한가 붙어버렸습니다. 끝내줬죠. 예, 아이엠 같은 경우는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단 삼성전자 이슈로 해서 다른 종목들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 어, 해성 옵틱스나 뭐 자화전자, 뭐 액트로, 옵트론텍 이런 종목들은 다 밀렸는데 결국에는 이 종목, 예, 아이엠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역시나 물론 끝에 가서는 밀렸어요. 끝에 가서는 장 후반에는 밀리긴 했지만 어쨌든 관련돼 있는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왔고요. 자, 동신건설. 동신건설도 상에서 밀린 종목이죠. 아, 상 근처까지 갔구나. 예, 동신건설과 프리엠스. 예, 동신건설과 프리엠스 두 종목 같이 움직임이 나왔고요. 프리엠스도 마찬가지. 프리엠스는 장 후반에 엄청 빠졌어요. 자, 이 두 종목 올라오는 거 뭐였죠? 이재명 관련한 종목. 이재명이 일 등이었습니다. 뉴스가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뉴스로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재명 관련한 종목은. 그래서 그 이재명 관련한 종목 일 등 한 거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이재명 그 지사가 지금 대권 선호도 일 위다. 그죠? 이재명. 자, 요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 더, 예, 요 종목 지금 요거 때문에 그래요. 두 시 이 분에 나온 거거든요. 요 뉴스가 나오면서 얘네들이 갑자기 불끈불끈 또 올라오기 시작했죠. 프리엠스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두 시 넘어서 확 올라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매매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익을 내면 되는 겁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정보는 가장 빠르고 빠르게 드리지만 어떤 종목은 가고 어떤 종목은 안 가는 게 있어요. 그거는 제가 결정을 하는 게 아니고 시장에서 판단을 하는 거죠. 아, 얘는 가겠구나, 얘는 움직이겠구나, 그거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거는 잘 기억을 해 주시면 나중에 매매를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동신건설, 동신건설 말씀드렸고, 여기에 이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어, 어, 수산 아이엔티 있죠. 예, 수산 아이엔티. 얘도 잘 가요. 지금 얘도 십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오후장에 밀리긴 했지만 보시면 순간적으로 수급이 들어온 걸 알 수 있죠. 그죠? 수산 아이엔티도 이재명주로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티케이케미칼. 자, 티케이케미칼도 오늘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상에서 아마 밀린 것 같은데, 자, 상까지 갔다가 밀렸죠. 자, 상까지 간 이유는, 어, 지금 냉동 그 뭐죠? 화이자의 백신 저온냉장을 갖다가 선박 운송을 한다는 거고요. 에스엠상선의 최대 주주입니다. 에스엠상선의 최대 주주 써놔야죠. 그죠? 에스엠상선 최대 주주입니다. 그래서 에스엠상선의 최대 주주라는 사실 때문에 얘가 올라왔던 거거든요. 그러면 화이자 백신을 갖다 저온냉동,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냉동고, 얘 뭐야, 참치 운반하는 거 있죠? 거기다가 운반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나온 거고요. 그래서 티케이케미칼이 상한 같고, 요거랑 같이 만들었던 게 대한해운. 대한해운도 지금 보시면 예, 급등을 했죠. 지금 삼천백 원대부터 삼천사백 원까지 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빠졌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갖다가 잘 보시면 아, 어떤 이슈가 해서 올라오는지를 알 수 있고요. 제가 항상 장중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방송을 잘 들으시면 아, 지금 시장에서 어떤 게 올라오는지, 그 다음에 어떤 테마가 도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뭐 소리든 화면이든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들으시라고 장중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들으시면 분명히 도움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즈미디어. 이즈미디어도 왜 올라가는지 몰랐습니다. 얘도 이즈미디어 적어 놓으세요. 어, 카메라 모듈입니다. 예, 카메라 모듈. 이미지 센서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미지 센서 쪽 카메라 모듈. 그냥 카메라 모듈이라고 하죠. 핸드폰 카메라 모듈이죠. 그죠? 핸드폰 카메라 모듈. 이즈미디어가 왜 가나 했어요. 장중에 아무리 갈 이유가 없는데, 갈 이유가 없는데 그러면서 보기는 했지만 얘도 오르면 패대기 치고, 오르면 패대기 치고, 오르면 또 패대기 치고, 마지막에 또 패대기 끝내주고 계셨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얘도 이즈미디어도 아이폰용 잠망경식 folded 줌 카메라 공급 확정 뉴스로 해서 그 삼성 그 부품주로, 카메라 부품주로 이슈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스타코. 이스타코는 특별한 뉴스가 없습니다. 특별한 뉴스가 없는데 지금 이스타코는 두 가지 부동산 임대랑 그 다음에 교육업을 하는데, 이스타코가 아마 제가 움직임이 동전주기 때문에 저도 끝난 다음에 본 거예요. 장중에는 보질 못했어요. 근데 겁나 수급 세게 들어왔죠. 그 다음에 오늘 움직임 나왔는데 아마도 다른 것보다는 부동산 쪽에 요즘 가격이 올라서 올라온 건지 아니면 온라인 교육 때문에 올라온 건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특별한 뉴스가 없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고요. 저도 매매를 하지 않은 종목이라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위지트. 자, 위지트. 자, 오늘 코인이 이만 달러를 돌파했죠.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돌파를 하면서 가상화폐 관련된 테마가 다 올라왔습니다. 비트코인 관련한 종목, 위지트 대장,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기술투자, 그 다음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그 다음에 비덴트 다 올라왔다가 결국엔 다 죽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챙기시라고 얘기했죠. 얘네들 싹 다 죽었습니다. 오후장 돼서 다 밀렸어요. 아시겠죠? 조심하시고요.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는 코로나십구 경구 치료제가 임상실험 한다는 것 때문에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오늘이 그 삼 일째예요. 그쵸? 오늘이 그 단일가 삼 일째인데 제가 봤을 때는 더 갈 것 같아요. 시간외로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삼 일 동안 또, 또 그 삼 일 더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일 갭으로 뜰 것 같은데 움직임 너무 좋아요. 계속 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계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방에. 근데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내일도 단일가고요. 삼 일 동안 내일, 모레, 월요일, 화요일까지 아마 단일가가 진행될 겁니다. 자, 덕산하이메탈. 덕산하이메탈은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덕산하이메탈이 아침에 그 움직임 나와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게 디램이 현물 가격 급등하고요. 삼성전자 낸드 플래시 설비 투자 소식에 관련해서 덕산하이메탈은 반도체 관련한 종목이죠. 예, 반도체 관련한 종목, 그래핀 관련한 종목인데 덕산하이메탈은 요때부터 살금살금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쵸? 차트 나쁘지 않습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 나온 거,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살살살 터지는 것들 잡는 것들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요런 종목들 잡는 거는 아주 간단한 조건식으로 여러분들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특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이제 내일 갈만한 종목을 좀 찍어본다 그러면 제일 강한 거는 역시나 삼화페인트죠. 그죠? 삼화페인트가 지금 제일 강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계속 움직임 나오고 있고, 에프앤리퍼블릭은 내일 보면 상 풀릴 것 같은데 동전주니까 패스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대웅이나 대웅제약 조금 더 가겠죠. 이녹스도 대웅이랑 대웅제약 얘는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그쵸? 예, 요렇게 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종목을 분석해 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요걸 이용을 해서 잘 매매해서 수익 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